윤기원의 화끈 여름 캠프. 오늘도 청년 푸드 창업자 김기철 씨와 함께 여름철 시원하고 맛있게 여름을 보낼 수 있는 특별한 요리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today는요, 홈에서 간단히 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냉콩 누들과 짜지 않아 delicious한 명이나물에 싸먹는 덕고기를 준비했습니다.
덕고기라뇨?
오리고기요.
아, 예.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러시죠. 자, 컴플리트 되었습니다. 어떠세요?
네. 우리 화끈 여름 캠프 시청자분들도 아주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얼음까지 시원하게 갈리는 이 핸드 블렌더를 보니 이 여름의 뜨거움이 조금은 식는 듯하네요.
컷, 잠시 쉬었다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선배님, 이 제품은 무선이지만 강력하다는 말이 빠졌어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괜찮습니다. 충분히 보였어요. 딱 봐도 무선인데 뭘 그럽니까?
사장님,
네?
외우세요. 강원도 무농약 직접 키운 명이 비법 간장은 짜고 질기지 않아.
직접 키운 명이 강원도 무농약 직접 키운 명이 비법 간장은 짜고 질기지 않아.
마늘 향이 확 나는 것이 역시 국내산 명이나물은 다르군요. 이 명이나물과 어울리는 식재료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다 잘 어울려요, 다.
예? 아니,
언제나 간편하게 지온 무선 핸드블렌더. 보다 자유로운, 보다 편리한 무선 핸드블렌더 지온. 15단계로 자유롭게 조절 가능한 스피드. 녹슬지 않은 스테인리스 날로 편리함을 오래오래 즐겨보세요. 자연의 맛과 영양, 산마늘 명이절임. 무농약 친환경 산마늘 명이로 건강에도 좋고 황금 비율 비법 간장으로 맛까지 좋은 진정한 밥도둑이 나타났다! 새콤달콤 맛 좋은 명이절임으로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